4월 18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2장 7절부터 10절입니다. 출애굽기 32장 7절로부터 10절 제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아멘. 오늘은 이스라엘의 죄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해 봅니다. 지금 어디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왔냐면 시내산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을 떠나서 이제 광야를 통하여서 어디로 가는 것이죠? 가나안 땅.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이스라엘 땅이죠. 예루살렘이 있는 그 가나안 땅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과정에서 지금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십계명 그리고 또 하나는 성막을 만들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계셔서 자세하게 성막의 설계를 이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십계명과 성막, 성막은 오늘날의 교회의 모형이 되겠습니다. 오늘 보니까 산 꼭대기에서는 은혜가 넘치는 거예요. 십계명을 지금 하나님께서 손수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또 성막에 대한 것을 설명을 해 주셔서 앞으로 이 성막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아주 너무나도 은혜가 넘치는 거룩한 그런 시간인데, 문제는 시내산 맨 아래에서가 문제죠. 이 시내산 아래에서는 백성들이 이제 기다리라 그랬지 않습니까? 모세가 기다리라. 내가 올 때까지 기다리라. 이제 그 기간이 40일 동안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백성들은 그 기간을 기다리질 못한 것이에요. 그래서 어떤 죄를 범하게 되냐면 하나님이 굉장히 진노했어요. 이때에 10절에도 보니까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아주 하나님이 진노하였다. 그래서 진멸한다. 아주 진자가 들어가는 거는 정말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저들을 진멸한다. 진멸한다는 것은 아주 철저하게 저들을 심판한다는 얘기죠. 얼마나 큰 죄를 지었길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 자비로운 하나님, 또 뭐예요? 사랑의 하나님 이런데 얼마나 하나님께서 진노를 하셨으면은 아주 그들을 진멸해버리겠다라고 하는 표현을 썼겠냐 이거예요. 자, 저들의 죄가 뭡니까? 여러분들이 잘 아는 대로 저들은 기다리지 못하고 금송아지를 하나 만들어서 그것을 지금 숭배하고 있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야, 애굽에서 우리를 인도하여 낸 것은 네가, 금송아지 네가 우리를 인도하여 낸 것이다. 맞는 말입니까? 아니죠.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낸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10가지의 재앙을 걸쳐서 그리고 출애굽을 하고 그리고 그 광야에서 저들을 먹이고 마시고 전쟁에서 승리케 하고 이 모든 일들을 누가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하신 것이죠. 하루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저들은 목말라 죽었을 것이고 저들은 전쟁에서 패했을 것이고, 아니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출발한 지 얼마 안 돼서 아마 애굽의 군대에 처절하게 저들은 죽임을 당했을 것입니다. 홍해바다를 건너지 못해서. 그런데 지금까지 인도하신 모든 일들은 다 하나님이 행하셨는데 까맣게 잊어버리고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애굽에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주신 신이시여. 예? 여러분, 하나님이 이래서 진노를 하셨다는 것이에요. 은혜를 까맣게 잊어버리고 그동안 하나님이 하신 모든 일들은 얼마 되지도 않았지만 순식간에 다 잊어버렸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정말 기억하고 또 기억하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아니었으면 내가 살 수 없었습니다. 이것을 고백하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라는 거예요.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살아간 것이 아니라 오늘도 어제도 과거의 모든 날들은 다 누가? 하나님이 도와주셨다. 이것이 바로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이에요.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았으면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는데 다 잊어버리고 우상을 만들어서 그것을 숭배하고 절하고 그랬다고 하는 것이에요. 시내산 꼭대기에서는 지금 거룩한 모습이었는데 아래에서는 어때요? 죄의 현장이 거기에 있었다고 하는 것이에요. 죄로 가득 찼다는 것이에요. 예? 9절에 보니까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목이 뻣뻣한 백성. 목이 뻣뻣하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목이 뻣뻣한 건 뭐예요? 잘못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잘못하면 고개가 수그려지고 쳐다도 보지 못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저들이 목이 뻣뻣했다는 것은 교만했다는 것이고 저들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이게 하나님 앞에 대드는 것이에요. 하나님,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하나님, 도대체 내 잘못이 무엇입니까? 저는 다 잘한 것 같습니다. 잘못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내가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런 얘기는 안 해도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못하고 살아간다는 것은 목이 뻣뻣한 것이에요. 내 죄가 없다는 것이죠. 회개하지 않는다는 것은 나는 죄 지은 것이 없고 난 아무 잘못이 없다, 그런 얘기 아닙니까? 여러분, 가장 귀한 삶이 뭔지 아시죠? 날마다 날마다 나는 죽노라. 날마다 나는 과거에 내가 죽고 새로운 나로 다시 살아가는 것. 과거의 내 잘못, 그것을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과거의 나는 십자가에 못 박고 살아가는 것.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나는 죄인 중에 죄인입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사람, 고백하는 신앙, 이게 사실은 진짜 신앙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목이 뻣뻣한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 무릎 꿇는 자, 사죄하는 자, 이런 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10절에 보니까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그랬습니다. 모든 백성들을, 이제 죄 있는 백성들을 다 진멸하겠다 그랬어요. 앞으로 살펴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됩니다. 여러분, 죄의 결말은 무엇입니까? 사망이에요. 하나님 앞에 죄 지으면 사망이에요. 죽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원망하고 죄 짓고 그래서 광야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왜 저들이 죽어야 하면 됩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 거기 지금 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지금 400년 동안 노예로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살아갔는데 드디어 해방이 되어서 하나님이 좋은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가보지도 못하고 중간에서 죄짓고 원망하고 여러 가지 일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는 것이에요. 안타깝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천국이라고 하는 좋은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예비하여 주셨어요. 갈 수 있습니다. 누구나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서, 하나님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서 우리는 가면은 우리 모두는 영적인 가나안 땅, 즉 천국을 가게 되는 것 아닙니까? 그렇게 하나님께서 예비하여 주셨고 그렇게 우리가 가고자 소망하는 곳, 거기가 바로 가나안 땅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가 죄짓고 원망하고 불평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대로 살아가고 그 하나님 말씀대로만 살아가면 우리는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거룩한 삶, 원망하고 불평하고 금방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죄짓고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우리 영적인 가나안 땅, 즉 천국에서 함께 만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날을 소망하며 그날을 기대하면서 기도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찬양은 찬송가 272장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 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이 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버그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또 오늘의 하루를 위해서 다 같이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지나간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그리고 이번 한 주간도 이렇게 은혜로 활짝 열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주신 말씀, 절대로 하나님 앞에 죄짓고 살아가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의 결과는 오직 심판과 죽음뿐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또 깨닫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살아가면 하나님의 뜻대로만 살아가면은, 하나님이 가시는 길만 그대로 우리가 따라가기만 하면은 우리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갈 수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영적인 가나안 땅, 즉 천국을 갈 수가 있는데, 하나님, 중간에 많은 사람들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마치 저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광야에서 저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모두가 다 죽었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잘못을 저지르지 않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생각하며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해주셔서 지금까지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지금까지 여기까지 왔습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은혜로 하루를 살아가게 될 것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나이다. 오늘도 저들의 직장과 사업과 가정과 학교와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은혜로 살아가게 됨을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이 세상에 나가서 죄짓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불평하지 아니하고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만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